자, 어제 바른정당 지상욱 의원이 기자들에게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가족의 건강에 이상이 생겨서 곁을 지켜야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당대표 경선 후보직 사퇴 의사를 밝혔는데요. 자, 한때 모친 건강 이상이다라고 알려지기도 했었는데 실제로는 아내인 배우 심은하 씨가 쓰러진 것이었다면서요. 어떻게 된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십 일 새벽 한 시에 수면제를 과다 복용해서 그 강남에 있는 모 병원으로 예, 그 실려가서 이렇게 입원 중인 상태로 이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벤조다이아제핀 계열의 진정 수면제를 과다 복용, 복용했다.
네.
이런 것이고, 왜 그러면 수면제를 과다 복용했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뭐 뚜렷하게 지금 나오고 있지는 않고, 않고 있고요.
네. 근데 어제 지상욱 의원이 가족이 좀 몸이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하태경 의원이 곧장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의원 모친께서 쓰러져서라고 걱정이 된다라는 글을 에스엔에스에 남겼는데 모친도 혹시 뭐 안 좋은 데가 있으신가요?
혹시 그 커뮤니케이션 상에서 뭔가 착오가 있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 모친이 아니라 실제로는 그 심은하 씨가 이렇게 그 쓰러졌는 것인데 그걸 모친으로 이렇게 좀 착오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립니다.
네. 자, 심은하 씨는요, 과거에 지상욱 의원의 북 콘서트에서 남편에 대한 진한 애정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영상 함께 보시죠.
부인으로서 또 이 자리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정말 눈물이 날 지경입니다. <laughs> 사실 제가 마음이 찡한 게 저 청바지를 늘 입고 다녀요. 근데 제가 제발 저 청바지 입고 나가지 말라고. <laughs> 무릎도 너무 많이 나오고 많이 해졌으니까 좀 새 바지 입고 나가라고 제가 그랬어요. 근데 부득불 저걸 입고 나왔네요. 근데 왜 이렇게 키가 작아 보이고. <laughs> 너무 마음이 제가 많은 어르신들이 아니 저희 여기 시부모님 와 계실 텐데 너무 죄송하고 제가 한 말씀 드릴 것 같아요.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래도 너무 애썼고 <laughs> 고마워요.
자, 지상욱 의원도 지금까지 많은 인터뷰에서 아내 심은하 씨에 대한 이야기를 한 내용이 있습니다. 먼저 들어보시죠.
음.
걱정 많이 하고 처음엔 반대도 없었던 건 아니에요.
네. 음. 음.
하려면 제대로 했으면 좋겠다.
아.
우리 딸들이 정말 안전하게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게끔 좀 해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제 아내는 그동안 해왔던 영화 굉장히 사랑합니다. 그러나 복귀를 할지 안 할지 이제 아마 고민하고 있는 걸로 제가 생각하는데 누가 알겠습니까? 본인만 알지. 음. 지금 어린 아이들 둘이 열심히 잘 크고 있거든요. 네.
자, 그런데 정치인의 아내들 가운데 심은하 씨 워낙 유명한 배우이기 때문에 좀 활발하게 활동을 했으면 어떨까 생각도 드는데 다른 정치인의 아내들에 비해서 활동이 굉장히 적었어요. 그렇죠?
상대적으로는 뭐 많이 도드라지지는 않았죠.
네.
그 부분은 이제 지상욱 의원도 너무 이제 심은하 씨를 막 내세우면 심은하 씨에 기대서 정치를 하려고 하는 거냐, 뭐 이제 이런 비판을 좀 들을 수 있고, 또 심은하 씨가 그렇게 성격이 막 이렇게 여기저기 다니는 걸 또 좋아하는 성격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지상욱 의원도 평소에 정치인 지상욱이 아니라 남자 지상욱을 어, 심은하 씨가 이 좀 사랑해 주길 바란다, 뭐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했거든요.
네네.
제가 작년에 한번 어, 어떤 매체 의뢰를 받고 이제 인터뷰를 하러 지상욱 의원 방에 갔는데 딱 들어가니까 오른쪽에 굉장히 큰 그림이 하나 걸려 있더라고요.
네.
보니까 심은하 씨가 이제 그림을 좀 그렸지 않습니까?
네.
그 심은하 씨 그림을 지상욱 의원이 자기 방에 크게 이렇게 걸어놓고, 그래서 제가 어, 이거 왜 그림을 여기다 걸어놨습니까?
네.
그랬더니 저 그림을 보면서 심은하 씨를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하던데, 평상시에 아마 두 분 사이가 굉장히 좋았던 걸로 아는데 심은하 씨가 왜 지금 저렇게 수면제를 과다 복용을 했는지 그 부분은 현재 지금까지는 뭐 뚜렷이 지금 밝혀지지 있고, 있지 않은데 좀 하여튼 안타깝습니다.
네. 아, 아내 생각을 한다고. 네, 알겠습니다. 지금 뭐, 뭐 크게 생명에 지장이 있는 상태거나 그런 건 아니고 빠른 속도로 회복을 하고 있다니까요. 빨리 쾌유를 빌겠습니다.